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재판 증인의 수상한 움직임, 증인 분리 신문 신청, 예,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 허경영 재판이 이제 예, 본격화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네, 그런데 구월 이십삼일에 네, 아, 이 증인이, 네, 허경영 증인 최땡땡이다. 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이 최땡땡이라는, 예, 그러한 증인이, 네, 분리신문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분리신문, 예, 신청서. 네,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 재판의 증인으로 최땡땡, 그리고 조땡땡, 네, 조땡땡이 있죠. 네, 그리고 아, 이 조땡땡, 최땡땡, 송땡땡, 네, 이 송땡땡, 예, 이런 사람들이 지금, 예, 증인으로 이렇게 이 채택이 된, 예, 그런 정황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예, 송땡땡, 조땡땡, 네, 최땡땡, 네, 이게 누군지는 모르지만, 네, 이런 사람들이, 어, 지금 이 증인으로, 에, 이 신청이 되는 상황인데, 이 증인이 지금 다 모두 다, 에, 이 증인 소환장을 받았다. 네, 이런, 이런 상황이죠. 네, 이런 상황인데, 아, 그런데 이 증인 분리신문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정말, 예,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증인 분리신문 신청서라는 것은, 네, 이건 뭐냐면 이제, 예, 증인을 서는데, 증인을 서는데 이제 분리시켜달라는 거예요. 분리시켜달라. 네, 분리시켜달라. 이 과연 이거를 법원이, 예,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예, 저는, 예, 이걸 주목해서 지금 보고 있는, 예, 그러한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아, 지금 이 피고인도 있고 다른 증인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 증인 분리 증언이라는 것은요, 네, 피고인 또는 다른 증인, 그러니까 피고인이 허경영이 아닙니까? 허경영이. 네, 다른 증인들은 지금 송땡땡이하고, 네, 그리고 조땡땡이가 있는데, 이 송땡땡이, 조땡땡이, 네, 이 최땡땡이가 있는데, 이 최땡땡이가 에, 지금 다른 증인들과 분리하여 증언할 수 있도록, 에, 이걸 신청을 한 겁니다. 네, 아주 수상하죠. 네, 그래서 그러면은 피고인은 이제 허경영이 아닙니까? 허경영이. 네, 그 허경영이 또는, 에, 다른 증인들이 지금 송땡땡이나, 에, 종땡땡이하고 나는 좀 분리해서 증언할 수 있게끔 해달라, 이런 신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에, 이게 굉장히 뭐 저는 이거에 대해서 지금 다양한 제보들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이게 함부로 얘기를 안 하지만 제 예측만 말씀드려요. 예측. 네, 예측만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네, 요 부분은, 네, 제가 나중에 좀 이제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에, 상황이 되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이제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이 허경영이하고, 에, 이 분리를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제 다른 증인들과 분리돼서 에, 증언을 예, 하기를 원하는 것인가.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에, 지금 최근에 거물급 비서실장, 네, 허경영의 거물급 비서실장, 그러니까 추대받은 비서실장, 네, 아주 그러니까 이 보통 인물이 아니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풍기는데, 허경영이하고 이 결별을 했다. 이 허경영 집단하고. 그리고 도리어 성당에 나가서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 허경영이를, 허경영이를 신으로 이렇게 인정하지 않는다. 도리어 허경영 집단에 이제 허경영 그 똘마니들 있을 텐데요. 똘마니들하고는 다르다. 네, 자기는 이제 허경영과의 이런 관계, 네, 관계가 있어서 뭐 허경영이한테 가서 절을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예, 이 똘마니들은 모르는 세계, 예, 똘마니들은 모르는 세계가 있다. 네, 이런 얘기를 예, 하고 있는 거죠. 네, 이런 상황에서 예, 지금 분리 신청을 한다. 네, 분리 신청을 해서 이제 증인 분리. 예, 이건 이제 허경영이하고 에, 뭔가가 있는 건가, 아니면 다른 증인들, 에, 아니면은 에, 다른 증인들과 이제 동시에 증언을 함으로써 그 속에서 에, 자기가 이제 불리하게 작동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에, 그러니까 이제 분리 신청을 하는가. 네, 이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하게 추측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제 굉장히 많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보를 받고 있는데, 그 제보가 이제 명확한 근거가 없으면 저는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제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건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증인 분리 증언 같은 경우에는요, 피해자의 이제 안전, 안전. 그러니까 피해자 또는 증인의 안전이 우려되는 경우, 이 경우 이제 법원은 피해자 또는 증인의 요청에 따라 분리 증언을 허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피해자의 안전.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의 실, 증언의 신뢰성 확보, 다른 증인이나 피고인, 네, 다른 증인이나 피고인, 네, 이 증인의 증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법원이 에, 증인의 독립된 전수, 에, 저, 이 진술을 에, 보호하기 위해 분리증언을 에, 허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은 허경영이고요. 다른 증인은 에, 지금 송땡땡이나 조땡땡인데, 네, 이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에 이 경우 이제 법원은 증인의 독립된 진술을 보호하기 위해서 분리증언을 허가할 수 있는 거죠. 또는 절차적 정의 보장. 그러니까 증인의 증언이 법정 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네, 방지하기 위해서 이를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이제 필수적이다. 이런 의견들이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에, 이것이 이제 이 판사가 과연 이걸 이제 결정을 예, 할 것이냐. 네. 이게 이제 분리증언 요청이 지금 통계적으로 이 칠십 퍼센트가 이 허용이 되고 있다는 게 칠십 퍼센트. 네. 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에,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신빙성 있는 사유를 제시했느냐, 에, 또는 이제 법원이 에, 판단을 하는 거죠. 네. 판단을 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법원이 냉철한 판단을 내려야 된다. 예, 그래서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는 앞뒤가 다른 자다. 예, 앞뒤가 다른 자. 이 자는 앞에서는 에, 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예, 그리고 자기는 에, 완전히 뭐 금욕주의자다. 이렇게 떠들어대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자가 에, 뒤에서는 여성하고 뭐 각종 여러 가지 문제들, 뭐 아주 엄청난 그 녹취록이 막 터지고 이런 자입니다. 네, 그래서 많은 보도 채널에서 이자의 실체를 드러내죠. 앞에서는 무소유다. 그리고 뒤에서는 엄청난 재산을 축적해가지고 지금 삼백팔십구억이 추징 보존된, 예, 그건 이제 에, 검경은 어, 범죄 수익으로 본 거죠. 범죄 수익. 그러니까 이 증인 분리신문, 네, 이 증인 분리신문, 이게 뭔가 이 잔머리를 쓰고 있다. 네, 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해석들이 나올 수가 있을 텐데요. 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좀 날카롭게 바라봐야 된다. 이게 지금 여기에 대해서 주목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피해자들도 제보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으니까 이걸 공유해가지고 대처해야 된다. 이 허경영 집단은 여섯 개 법무법인, 여섯 개 법무법인을 앞세워가지고 지금 허경영이를 쉴드를 치고 있는데, 그런데 결국에는 이 허경영 피해자들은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춥고 배고프고 늙고 병든 사회적 약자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직 하늘의 용기와 지혜를 구하면서 지금 함께하고 있다. 네, 이런 차원에서 강하게 이 허경영 집단의 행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알면서 알려야 된다. 그리고 재판부가 계속 재판을 비공개하면서 결국에는 이 허경영 보도가 나오지 않고 있다. 보도가. 그래서 유일하게 정인태 신지식인티비에서 날카로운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에 대해서 이제 법정에서도 정인태, 뭐 신지식인티비 뭐 어쩌고 저쩌고, 네, 막, 어, 막 얘기를 해가지고 뭐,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네, 강력한 네, 보도를 통해서 네, 이런 정황들, 이런 아주 날카로운 네, 이런 정황들을 네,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